네, 엉겅퀴 싹이네요. 이렇게 상당히 보죠? 엉겅퀴. 엉겅퀴 간질환, 남성 정력, 당뇨, 혈륜, 항암, 뭐 이런, 예, 국화과에 속하는 거예요. 보면 햇살 보이죠? 엉겅퀴. 아니, 이거 뭐 하고 계세요?
아, 이거 제 자연산 엉겅퀴 아니에요.
엉겅퀴 이게요?
예, 엉겅퀴 자연산입니다.
근데 이거 뭐 하시려고 그래요? 엉겅퀴 자연산을.
아이고, 이거 재배해갖고, 이게 자연산을 갖고 이렇게 좀 키우니까 이게 한 8년근 되는데, 예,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조그맣게 재배하고 계세요? 네. 네. 아, 8년 됐어요? 아, 옮겨 심어, 이렇게, 예, 자연산을.
이거 애끼느라고 지금 애끼고 있어요.
<laughs> 그래. 아, 그러면 이게 엉겅퀴는요, 예? 이게 뭐예요? 국화과에, 예? 속하고 열애사를 풀이라고 하던데, 뭐 어떤 효능이 있길래 이렇게 기르시?
이거 하여튼 뭐 만병통치약이요.
아, <laughs> 예.
남자들한테도 좋고,
아, 만병통치약이에요?
예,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거.
예.
그래서 일부러 키우는 거예요.
아, 이거 일부러요. 근데 어제 이게 겨울에 12월, 오늘이 12월 5일인데, 어제 이게 사고서 낮아빠지고 겨울이면 되는데 어떻게 이게 포로순하고 피어오르고 그러죠?
이게 엉겅퀴 대궁이고 이게 꽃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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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대고 이거는 꽃대가 지고 나면은 풀이 또 나요.
예. 아, 또 나요?
그래서 잎도 먹어도 되고 지금 11월에서부터 한 3월까지는 뿌리를 캐서 이렇게 해서 뭐 끓여서 먹거나 술을 담거나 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죠.
어, 예. 아, 어, 아, 다용도로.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꽃대공이 올라오네요?
이게 잎새가 가시가 많아 갖고 이걸 태워 갖고 먹으면 돼요.
예.
가시가 엄청나게 이게 억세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쪼만해도 보이지도 않는 가시가 찔렸다가 하면 악 소리 나요.
예, 아, 예.
악 소리 나.
아, 예.
예, 이게 저기 뭐요, 그 데쳐서 먹기도 하고 뿌리는 또 약재도 쓰고 뭐, 어? 뭐 아이들 간식에도 좋다고 그러네. 이게 뿌리가요?
그럼요. 이건 뭐 애들이고 어른이고 다 좋아요.
예. 뭐 그거 저 문헌에 그걸 보니까 간질환 예방에도 좋고 뭐 또 남자에도 좋다고 그러네 또.
글쎄요.
이 뿌리가요?
하여튼 뭐, 예, 예.
예, 당뇨에 효과도 있고.
당뇨고 뭐 남자들한테는 특히나 또 좋은 거죠.
예. 아, 글쎄요. 남자들한테 좋고, 예.
이게 남자들은 그냥 그만이야 이건.
아, 또 혈류 개선에도 또 좋다고 하고.
예. 이게 엉겅퀴 꽃대가 이게 이렇게 없이.
예. 아, 그럼 굉장히 그 쭉 그 한 1m 이상 올라오겠네. 꽃대가 1m 정도?
꽃대가 꽃이고 나면은 잎새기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커, 이렇게.
예. 예. 아, 아유.
아이고. 이런 거는 뿌리가 커다란 가지고.
요거 굉장히 오래된, 예, 오래된 거건 거 보네요. 아, 8년 되셨다고요?
예, 8년.
아, 그 뿌리가 굉장히 좋겠네.
8년 된데 꽃만 좀 따고, 꽃술만 따고,
예. 뭐, 이거 효능에 보니까 항암 효과도 좋고, 어?
술 담으려고 꽃대.
당뇨에도 좋고, 아, 그런 또 효능이 또 이렇게 있네.
예.
이게 강하니까 이게 저 뭐요, 겨울에 돼도 이파리가, 예? 이렇게 살아있고,
자연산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강한 게 돼요.
예, 글쎄요.
겨울에도 이게 서늘 맞아도 죽는 건 죽고 또 나오는 건 나오고 그러니까.
아, 이거 뭐야, 이거 대공이 뭐야, 이게, 아이고, 그냥 엄청나네요, 이파리가.
예, 엄청나죠. 예.
예. 어?
뿌리가 엄청나게 굵어요. 사람 팔뚝만 한 것도 있어요.
아, 보니까 대공이 꽃, 이게 줄기가, 요거는 꽃대공도 올라오네. 예?
그거는 철을 잊었나.
<laughs> 예, 예.
꽃이 피네. 예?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예?
철을 잊어먹었네.
예. 예, 엉겅퀴요. 그 전에 보니까 엉겅퀴를 전문적으로 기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연산 말고 그냥 재배용, 재배하는 거하고 틀려요.
예, 재배용으로 아마 그게, 예?
자연산하고는.
예, 아마 기르는 분도 약재용으로, 예.
예, 이게, 예.
이건 이제 자연산이고요.
이건 자연산이에요.
보니까 그냥, 예, 굉장히 이게 대공도, 예, 예.
그냥 재배용도 많은데.
이게 뭔가 여기 대공도 올라오네. 엉겅퀴. 예. 엉겅퀴는 뭐 국화과에 속한다고 이렇게 문헌에 나와 있네요. 예.
다시 요점을 드리면요, 엉겅퀴 효능에서 간질환 쪽의 예방이라든가 남성의 뭐 정력 뭐 강화, 뭐 당뇨병, 뭐 항암 효과 뭐 등등 있네요. 그래서 예, 이것이 엉겅퀴, 예, 국화과에 속해 있고요. 예, 여러 햇살이 풀에, 예, 하나의 일종에 돼 있고, 주로 예, 자연산에는 산과 들에 예, 많이 예, 자라고 있는 것이 예, 엉겅퀴였습니다.
민들레도 여기 꽃이.